안녕하세요, 브랜드카 한성만입니다. 오늘은 카니발을 가지고 왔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이번에 처음 적용이 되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 카니발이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카니발 타고 있죠. 카니발 하이브리드 시승감은 어떤지, 그리고 공간은 어떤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카니발을 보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공간이거든요. 일단 공간부터 먼저 볼게요. 카니발 실내 모습을 보면 요렇게 굉장히 예쁘죠. 바뀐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긴 합니다. 자, 이 가운데를 보면은 버튼들도 굉장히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이 온도 조절 버튼이 원래 터치로 돼 있었는데 이게 다시 밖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이게 가장 눈에 띄게 바뀐 점이 아닌가 싶고, 요 가운데도 많이 바뀌었고, 가장 좋은 점은 여기에요. 이 무선 충전 패드도 굉장히 넓어졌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산타페를 탔잖아요. 산타페 타면서 제가 제일 좋았던 부분이 이 가운데라고 했었는데, 카니발도 이렇게 바뀌면서 수납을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고, 물건 올려놓고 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도 버튼을 보면은 버튼 배열이 바뀌었죠. 드라이브 모드하고 오토 홀드가 원래 나뉘어져 있었는데 지문인식이 이쪽에 들어가면서 드라이브하고 오토 홀드가 여기 합쳐졌다. 이 버튼을 자주 쓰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불편하실 수도 있어서 꼭 쳐다보고 해야 하는 그런 단점이 새롭게 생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거 외에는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2열에서 보면은 여기 가운데 수납함이 있죠. 요거는 원래도 있었는데 이렇게 당긴 다음에 툭 하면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서 물건 넣고 빼고 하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다시 쳐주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고정할 때는 당겨서 툭 하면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또 하나 달라진 점, 여기 가운데 수납함이에요. 이 수납함, 이 깊이가 원래는 요 정도 높이, 이게 요 정도 높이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높이가 원래는 엄청 깊게 한 요 정도 됐었는데 이 공간이 좀 작아진 거, 요게 약간 하이브리드의 구조상 때문에 요 수납함이 좀 작아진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은 보이는 게 없습니다. 실내는 깔끔하게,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새로 생기면서 이 높이가 올라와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9인승 모델입니다. 트림은 시그니처고 옵션은 웬만한 옵션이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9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 타고 있는 7인승 모델과는 약간 크기 그리고 시트 배열 이런 것들이 다르긴 하고, 7인승 모델에 대해서 공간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어요. 그걸 보시면은 7인승 공간하고 지금 9인승 공간하고 비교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트는 요 밑을 잡고 왔다 갔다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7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 옆에 레버를 당겨서 왔다 갔다 하게 돼 있고, 이렇게 전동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7인승은 또 반대에 있죠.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9인승하고 7인승 모델의 시트가 조금 다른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7인승 모델하고 9인승 모델의 가장 다른 점은 7인승 모델은 여기 발판이 있어서 아이들이 누워서 자기에는 오히려 9인승보다 7인승이 더 적합하다는 판단 하에 저는 7인승 모델을 샀었던 거니까 그거는 필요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4인 가족이기 때문에 사실 9인승 모델보다는 7인승 모델이 아이들 뒤에 2명을 태우고 다니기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했었고, 자녀가 3명 이상 다자녀이신 분들, 그리고 사업자라서 부가세 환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9인승이 더 적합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간은 이렇게 조금 당겨서 무릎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앉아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앉으면 2열에서도 편하게 앉을 수가 있고, 무릎 공간을 이렇게 했을 때 양 옆에 통로 왔다 갔다 하기에 정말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7인승하고 이것도 약간 다른데 7인승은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9인승 모델은 이렇게 앞뒤로만 왔다 갔다, 이렇게 잡고 앞뒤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2열을 좀 넓게 앉으려고 제일 뒤로 하면은 제가 3열 가볼게요. 2열을 넓게 한 다음에 제가 3열을 오니까 와, 무릎이 그냥 닿아요. 너무 좁아. 그래서 2열을 주먹 한 칸만 들어갈 수 있도록 다시 조절을 해볼게요. 근데 7인승에 비해서 진짜 2열, 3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정말 편하네요. 자, 요렇게 당겨서 다시 무릎 하나 정도 꼿꼿이 앉았을 때 무릎 하나 딱 편하게 앉았을 때 닿을락 말락 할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다시 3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앉아야 3열에 이제 앉을만 하거든요. 3열에 앉았을 때 여기가 닿을락 말락, 요렇게 했을 때가 공간이 2열, 3열도 넉넉하다, 요렇게 앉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좋은 점은 3열이 요렇게 당겨서 요렇게 누울 수 있다는 거. 거의 이거는 일자로 누워서 가는데? 야, 진짜 넓다. 카니발이 전장이 5m가 넘으니까 정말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 2열, 3열에도 굉장히 넓게 앉아서 6인이 타기엔 정말 최고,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3열이 편하게 앉아 있는데 우리 트렁크 공간도 한번 봐야겠죠. 최대한 당겨서 3열 레일이 앞에 있을 때, 그리고 편하게 앉아 있을 때의 공간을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로 이동해 볼게요. 자, 3열에서 트렁크 공간을 보면 트렁크 공간도 왔다 갔다 하기 정말 편하게 됐어. 이 공간이 있으니까 그냥 트렁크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있는데도 공간이 진짜 넓죠. 이렇게.
야, 진짜 넓어요. 4열 시트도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자, 4열 시트는 이렇게 당기면 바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뒤로 reclining은 안 됩니다. 이렇게 닫고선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4열 시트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4열 시트에 오니까 우리 PD님이 정말 찍기 어려워하는데, 이 공간을 보면은 딱, 야, 이게 3열은 아예 앉을 수 없게 지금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런데도 공간이 정말 좁고 <laughs> 제가 우리 PD님 너무 찌그러져 있어서 웃겨서 그런 건데, 여기에도 앉기가 너무 힘듭니다. 한마디로 4열은 앉아서 가는 것은 아니다. 앉기가 정말 힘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3열이 공간이 어느 정도 있고, 그 다음에 4열을 딱 보면 와, 공간이 하나도 없죠. 이거 손가락도 안 들어가. 손가락도. 이 정도로 공간이 좁은, 아예 legroom이 없는 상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4열은 사실상 쓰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트렁크 공간 4열까지 한번 봤는데, 사실상 4열은 앉아서 쓰는 공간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시 접어놓고 트렁크 공간을 보면 요 정도네요. 하나, 둘, 세 뼘, 한 60cm 정도의 공간이 앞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 정도 공간 대신 이 높이가 굉장히 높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7인승 모델이 트렁크 공간도 더 많이 쓸 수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공간은 우리가 이 정도면은 2열, 3열 그리고 4열까지 폈을 때 트렁크 공간까지 봤기 때문에 나머지 시승감은 어떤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제가 궁금한 거예요. 기존의 디젤을 타고 있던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이 얼만큼 바뀌었을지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시승감은 어떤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